여러분, 아보카도 좋아하세요? 요즘 많이들 드시는데요. 매일 먹으면 몸에서 정말 놀라운 변화가 나타납니다. 미국 연구에서 아보카도 한 개를 오 주 동안 매일 먹었더니 엘디엘 즉 나쁜 콜레스테롤이 크게 줄었습니다. 하버드대 연구에선 일주일에 한 번만 먹어도 심장병 위험이 이십일 퍼센트 감소했어요. 매일 먹으면 효과는 더 크겠죠. 아보카도 한 개에 식이섬유 십 그램, 장내 유익균 증가, 소화배변 개선 효과가 큽니다. 아보카도에만 있는 성분 아보카틴 비는 혈당을 안정시키고 당뇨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루테인 제아잔틴은 시력 보호, 비타민 E와 항산화 성분은 피부 재생 보습에 좋아요. 착한 지방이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 과식을 줄여줍니다. 아보카도는 심장, 장, 혈당, 눈, 피부까지 몸 전체를 건강하게 만드는 과일입니다. 단 하루 반 개에서 한 개 정도가 적당해요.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